좋은 귀인도 들어와서 도와줄 수 있는 인연들도 들어선다고 봐야죠.
까요?
금전의 운도 불어난다고 봐야죠. 장사를 하셔도 또 조금 장사 운이 좀 들어설 것 같고요. 좀 풀리는 형국이 될 것 같네요, 보니까. 맘먹고 떠먹으면 된다고 봐야죠. 막혔던 부분 뚫힌다고 봐야죠. 건강만 잘 챙기시면은 사고수 없이 좋은 일이 많을 것 같습니다.
알겠습니다.
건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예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선생님, 오늘은 제가 선생님께 재밌는 질문을 드려볼 텐데, 선생님이 저번에 25년도 하반기 가장 좋은 나이로 우리 48살 말띠분들도 같이 뽑아주셨어요.
예, 예.
그래서 오늘은 이 무오생분들 이야기 나눠볼 텐데, 이 가장 좋은 나이로 뽑아주신 이유가 혹시 어떻게 될까요?
그래도 인생을 좀 어느 정도 100살 놓고 볼 때 반년 세월은 살은 것 같고, 예.
네네네.
그래서 아무래도 말띠분들이 올해 해운년이 좋아 보여요. 그래서 아무래도 48 모생 말띠가 제일 좀 좋은 것 같아요. 예, 예.
어떤 부분이 좀 가장 좋아질 것 같으세요, 선생님?
말띠 이분들은 결혼 못 하신 분 결혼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.
네네.
예. 이제 말띠 분들이 좀 혼자 계시는 분들이 많아요. 예.
음,
그래서 인연을 찾을 수 있을 것 같고요. 예, 예.
어,
그리고 자기가 새로운 개발을 좀 할 것 같아요. 새로운 것을. 예, 예.
네네네네.
이것저것 이렇게 많이 이동 변동수에 들어서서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아요. 예, 자기가 한 개가 두 개 되는 격이 되는 것 같고요.
음,
뭐 얻을 수 있는 거.
어, 네네네네.
예, 그런 해운년인 것 같아요.
알겠습니다.
말띠 해운년.
약간 2년차에서 운기가 되게 좋아질 것 같은 느낌이네요.
예, 예. 애기 못 낳는 사람 애기도 들어설 수 있을 것 같고. 예, 예.
어, 집안 식구가 좀 느는
예, 예, 예. 예.
알겠습니다. 그러면 이 가까운 지인 말고도 좀 귀인이라고 할 만한 사람도 좀 그런 말씀을.
들어온다고 봐야죠. 예.
어,
좋은 귀인도 들어와서 도와줄 수 있는 인연들도 들어선다고 봐야죠. 예.
알겠습니다. 인간관계가 일단 1차적으로 굉장히 좋아질 걸로 보이고요.
예, 예.
인간관계만큼이나 중요한 게 또 이 금전이잖아요, 선생님.
예.
금전의 운기는 좀 어떨까요?
금전의 운도 불어난다고 봐야죠. 예.
음,
안 팔린 집들도 팔릴 수가 있고, 조금 더 이렇게 버림 붙여서 팔 수도 있고, 예.
네네네.
부동산권도 좀 괜찮을 것 같고요. 이제 사도 괜찮을 것 같고 팔아도 괜찮을 것 같고, 뭐 장사를 하셔도 또 조금 장사 운이 좀 들어설 것 같고요.
음, 네네네네. 알겠습니다.
예, 좀 풀리는 형국이 될 것 같네요, 보니까. 예.
하시는 일도 그러면 되게 잘 풀릴 것 같아요.
맘먹고 떠먹으면 된다고 봐야죠. 예.
알겠습니다.
막혔던 부분 뚫힌다고 봐야죠.
이분 무오생분들도 좀 지금까지 막혔던 게 좀 많았었나요?
많았죠. 아주 많았죠.
맘먹고 떠먹은 대로 안 되는 일이 많았었어요. 왜냐하면 조금 이렇게 공을 들이면서 빌고 닦아야 될 그런, 이제 우리 신적으로 놓고 볼 때는 대신이라고 봐야죠. 공주를 타고났다, 칠성주를 타고났다 할 수가 있죠.
아, 그래요?
예, 그래서 조금 빌면서 닦으면서 살아야 되는데 대부분이 안 해요. 고집이 세서 말띠들이. <laughs> 그래서 이제 올해부터는 좀 해운일로 봤을 때 풀린다고 봐야죠. 예.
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 노력했던 거에 대한 좀 결실이 맺어지는 이제 보상이 돌아오는.
예, 예. 예,
네네, 알겠습니다. 그러면 좀 막혔던 문서 같은 게 있어도 해결이 될 수 있을까요, 이분들?
예. 예, 그렇죠. 문서가 이제 풀린다고 봐야죠. 예.
아, 그래요? 문서는 또 금전과도 이게 연결이 되니까 예, 더 좋아질 걸로 보이네요.
그렇죠. 예, 예.
알겠습니다. 그래서 아까 결혼을 안 하신 분들은 이제 결혼을 하실 거고, 이제 결혼을 이미 하신 분들은 좀 더 뭔가 이제 집안의 운기가 좋아질 수도 있을까요?
그렇죠. 싸우고 했던 부분도 이제 조금 좋아지니까 화목해지고, 예, 가정이 화목도 해지고, 또 바깥에 사회에 좋은 인연들도 만나지고, 자기가 좀 마음이 편해진다는 뜻이죠.
네네네. 네네네.
예.
알겠습니다. 좋습니다. 그러면은 이분들도 운기가 하반기에서 끝이 아니라 뭔가 내년 후년까지도 쭉 좋아질 수 있을까요?
한 2년까지는 좋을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예.
알겠습니다. 그럼 지금 이 시기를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되게 중요하겠네요, 이분들은.
그렇죠. 예.
알겠습니다. 그럼 오늘 이렇게 48살 말띠분들 운세 알아보았고, 오늘은 시간 관계상 또 너무 자세한 이야기까지는 할 수 없기 때문에 더 궁금한 부분은 본인의 사주를 넣고 개인 점사를 보시는 걸 가장 추천드립니다. 네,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.
예.
저희 마지막으로 이분들에게 응원의 메시지 한번 보내주시면서 영상 마무리 해볼게요.
예, 건강만 잘 챙기시면은 사고수 없이 좋은 일이 많을 것 같습니다.
알겠습니다.
건강하세요.
감사합니다.
예.